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한국 첫 금메달 오상욱 선수를 소개할 블루티입니다.
안녕하세요. 펜싱 사브르 종목에서 오상욱 선수의 금비 소식과 멋진 여정을 안내할 핑크티입니다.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에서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상욱 선수는 고등학생 때 국가대표로 발탁되었어요.
한국 사브르 최초의 고교생 국가대표라니 대단하죠. 그때부터 오상욱 선수의 전설이 시작됐답니다. 이천십구 년 오상욱 선수는 세계선수권 개인전 금메달을 포함해 두 차례 그랑프리 우승까지.
그야말로 펜싱계의 슈퍼스타로 떠올랐죠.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는 팔 강 탈락이라는 아쉬운 결과를 맞았지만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따냈어요. 팀워크의 힘이죠.
김정환, 구본길, 김준호와 함께 어펜저스로 불리며 단체전 금메달을.
정말 멋진 팀워크였어요.
이천이십이 년 연습 경기 도중 큰 부상을 당해 인대가 파열되고 말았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수술 후 재활을 통해 다시 일어섰어요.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개인전과 단체전 모두 금메달을 따내며 화려하게 복귀했어요.
진정한 불굴의 의지죠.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다시 한번 금메달을 따내며 세계 정상에 섰답니다.
두 번의 큰 부상을 딛고 일어선 그는 진정한 챔피언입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팔 강전이었어요. 캐나다의 파레스 아르파와의 접전 끝에 십오 대 십삼으로 승리.
그의 진정한 승부사로 거듭나는 순간이었죠.
결승전도 쉽지 않았어요. 십사 대 오로 앞서다 십사 대 십일까지 쫓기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이제 오상욱 선수는 구본길, 박장원, 조경동과 함께 단체전 우승에 도전합니다.
어펜져스의 전설이 다시 한번 쓰여지길 기대해봅니다.
오상욱 선수의 끝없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감동의 순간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